한 근이에요. 소고기 한우로 이렇게 사다가 하는 거야?
네.
어, 한 근 육백 그램 사왔어요. 이렇게 이제 찢어요.
다 떼줘야 되는 거예요?
어, 네네. 다 떼줘야 돼요.
그래야지 양념이 좀 골고루.
아, 그럼요. 이거 찢어줘야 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붙어 있어요.
어.
이렇게, 이렇게. 기계로 이제 슬라이스 했기 때문에 붙어 있어요. 이렇게.
오.
크게 말해도 돼요. <laughs> 오호, 이렇게.
그냥 반말해도 될 것 같은데.
괜찮아요. 음. 아, 반말 안 돼.
왜요?
엄마잖아.
그니까 그런 아니 그니까 저는 존댓말 하는데
안 돼.
둘이 다 바- <laughs> 아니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.
엄마한테 반말하면 어떡해. 아들이. <laughs> 이렇게 마늘, 마늘 한 덩어리.
아,
아, 그리고 양념. 어, 양념은 일단 손을 씻고요. 여기다가 불고기 한 근, 다가 이거 와인 있어요. 와인.
어.
와인. 와인은 자기 취향에 맞게 아무거나 아예 비싸지 않아요. 오! 이 정도. 한 숟갈, 두 숟가락 정도. 그리고 참기름 대충 요렇게. 어. 우리 엄마들은 김수미, 김수미포예요. 굴소스도 좀 넣어주세요. 굴소스. 많이 안 넣어도 돼. 이렇게 그냥 대충.
왠지 자취의 냄새가 나는.
음.
<laughs>
이렇게 하고 어, 설탕 좀 넣어요. 아니, 소금이네. 설탕 반 숟가락. 그리고 참깨, 참깨는 맨 나중에. 간장. 예, 진간장, 예, 진간장이에요. 유기농. 유기농 넣고. 생강은 음, 지금 없어서 못 넣는데요. 아, 냉동실에 있어요. 녹여서 생강은 넣, 넣으세요. 생강.
간장 요리엔 생강 넣는 게 좀 더 맛있나요?
그럼요. 얼마나 맛있는데요. 생강이 잡내를 잡아줘요.
어.
몰랐군.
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생강 넣으면 약간 매운맛 돈다고 조금만 약 매운 거 만들 때는 넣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약간은, 약간은 들어와요. 아, 이게 또 잘라야 되겠네.
아니, 정 힘들면 안 해도 되고.
네? 이거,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, 이, 이 정도만 넣으면 돼요. 굳이 뭐 껍질 안 벗겨도 돼요. 건강에 좋아요. 어우, 냉동실에서 나와가지고 다져주세요.
바로 먹을 거니까 여기다가 양파,
크, 칼솜씨.
양파 한 개 쭉 넣으세요. 이렇게 쭉. 그 청양고추, 어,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두세 개, 아, 안 매운 거 몇 개 드시기 싫으시면 안 넣어도 돼. 이렇게 해갖고 반 갈라요. 그리고 또 쪽쪽쪽. 그리고 대파. 대파가 어디 여기 있더라. 아, 대파 여기 있네요. 대파. 여기 대파 이렇게 한 개. 대파 파란 거라고 같이 넣어도 돼요. 반 갈르시고 이것도.
야, 나중에 고화질 카메라 사서 이거 찍으면 감질맛 나겠다.
어, 그래요?
네.
엄마 이러다 요리로 그냥 출세하는 거 아닌가 몰라. 아, 좋아. 아들이랑 하는 게 좋아. 이렇게 해갖고 이 파를 넣어요. 그래서 이제 버물버물. 이렇게 버물버물 버무려주면 끝나는 거예요.
약간 컨셉을 그 이비에스처럼 좀 천천히 요리하는 컨셉으로 해가지고.
응, 응. 아, 천천히요?
음.
안 돼. 천천히 하면은 유튜브 시간이 짧아요.
요즘 근데 영상 길이 길어도 영상 편집 퀄리티 좋으면 다들 보더라고요.
응. 아, 그래요?
음.
아, 그러면 천천히 할까요?
뭐라고 해야 돼? 약간 좀 백종원 영상도 보면은 오 분 넘잖아요, 다.
어, 근데 이게, 이게, 이게 자꾸 붙어. 뭐 주물러면 찢어주면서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, 바로 이제 무치면은, 바로 무, 묵어도 되는데, 조금, 음, 한두 시간 지난 다음에, 재놓은 다음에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. 그리고 불고기는 오래 놔두면은 색깔이 변하고 맛없어요. 이, 삼 일 안에 다 드셔야 돼요. 아셨어요?
네.
엄마가 싸주면은, 응? 그냥 냉소, 냉동실에 가다 처박아 놓지 말고 바로 해 먹어라. <laughs>
아, 다 해먹어요. 냉동실에 왜 먹어, 이거를.
어, 알았지?
이 맛있는 걸.
이게 짜면 이제 볶다가 짜면은 양배추 좀 썰어 넣어도 된다.
음, 네.
양배추가 몸에 좋은 거 알지? 뭐에 좋지?
당연하죠. 어, 일단, 일단 몸에 좋음.
면역, 면역에 좋지.
<laughs>
이 전쟁 때 일본 미군들이 전쟁 때 양배추로 그 무슨 전쟁이냐? 태평양 전쟁인가? 그걸 이겨냈다는 거 아니냐.
음.
양배추가 그렇게 좋은 거야. 밥 없이도 이거 양배추만 먹고도 살았대잖아, 몇 달을.
양배추 꼭 드세요. 면역에 좋아요.
그래, 그래서 일본 애들이랑 싸우기 싫어하죠.
아, 그럼 싸우면 안 돼.
또 그럴 줄 알고.
자, 이렇게 재놓으세요. 그리고 이제 프라이팬에 예, 자기가 드시고 싶은 양만큼 드시면 돼.
엄마, 엄마 얼굴 안 보여.
그만.
그래봐도.
여기까지. 여기까지.